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티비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그동안 부동산 시장 조사하면서 어, 취득한 자료 몇 가지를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은 타슈켄트 가장 중심 지역의 주거 단지들, 기존 아파트들이 있는 그 지역들에 대한 특색하고 아파트의 구조에 따르는 가격의 변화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그림을 좀 보시면 타슈켄트 최중심 주거단지는 아미르 티무르 주변의 두 번째 켜의 아파트 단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출발을 제가 제아진부터 출발을 할게요. 이 제아진은 타슈켄트 중심 주거단지 중에서 순수하게 주거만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이 노란색으로 잡혀있는 이 블럭 안에 구 층짜리 아파트와 사 층짜리 저층 벽돌 아파트들이 모여져 있어요. 타슈켄트에서는 가장 주거 밀집도가 높고 바로 인근에 에코파크하고 압둘라 까드리 길 건너에 파르크 텔만 공원이 있고, 또 왼쪽으로는 타슈켄트의 가장 중심인 스크베르와 브로드웨이 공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주거 환경으로 따지면 어, 이 지역이 가장 상업시설들도 많이 몰려있고 해서 괜찮은 지역이고요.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 다르한이 제드바, 거기서 더 올라가서 제쓰리, 제치티리, 제피아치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 끝에 이제 강가라고 하는 지역까지 아파트 단지들이 쭉 있는데, 보통 이제 외국인들은 어, 여기 무스타킬리까지만 좀 주거단지로 보고 그 넘어가는 부분들은 조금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에요. 찌아진 지역에 이제 어, 영국 대사관이 있고요. 그 바로 밑에 푸치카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는 주거시설과 공공시설이 같이 섞여 있어요. 병원도 있고 그 정부기관 건물들도 같이 이렇게 섞여 있는 지역이라 주거 밀집도는 찌아진보다는 좀 낮은데, 여기에 프랑스 대사관, 중국 대사관, 일본 대사관이 모여 있고 주요 관공서 건물들도 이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녹지 면적은 상대적으로 찌아진보다는 좀 떨어지고, 바로 인접해서 붙어있는 공원은 아미르 티무르 광장 주변에 있는 녹지가 가장 가깝고요. 물론 에코파크도 바로 인접해 있으니까 그렇게 멀다고 볼 수는 없겠죠. 이 지역은 주로 그 신축 아파트보다는 기존의 사 층짜리, 구 층짜리 소련 때 지어진 표준형 아파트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 더 내려오면 여기 울리자 셰브첸코를 중심으로 이 지역에 예전에 가부스라고 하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어, 아파트 개발 시행사가 지어놓은 아파트들이 꽤 있어요. 방크스키 돔이라고 하는데 벽돌로 지어진 어, 팔 층짜리 아파트들, 보통 이제 매매가가 한 천삼백 불 정도, 제곱미터당 천삼백 불에서 천칠백 불까지 하는 그런 고급 아파트들이 많이 몰려있는 지역입니다. 녹지 면적은 작지만 고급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고 상가들도 많은 지역이라 어, 오히려 미라밧 그 가스피탈리보다는 더 주택 시세가 더 높은 지역이고요.
거기서 한 칸 더 내려오면 우리가 가스피탈리라고 하는 그 한국인들이 모여 사는 지역인데, 여기에는 주로 이제 구 층짜리 아파트, 그리고 사 층짜리 벽돌로, 벽돌로 지어진 집들, 그런 것들이 주로 모여 있고, 주변 환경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어, 녹지나 이런 것들도 거의 없고, 단지 이제 장점은 바로 가스피탈리 시장이 인접해 있다라는 점, 그리고 공항에서 가깝다는 점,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고, 어, 여기에서 이 길 건너편에 기존 주택지의 일부를 이제 개발해서 미라바드 에브뉴를 건설하고 있죠. 어, 가격으로 보면 여기는 외국인이 좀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이 째아진 지역하고 가격은 약간 떨어지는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위쪽으로 아이백역 위쪽에 왼쪽 편 그 그랜드미러 쪽에도 구 층짜리 판상형 아파트들이 많이 몰려 있고요. 주변 환경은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닙니다. 여기도. 다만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라는 그런 특징들이 있고, 어, 이 근처에는 이제 마크로라든가 또는 까르진카 대형 슈퍼마켓이 두 개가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길을 건너서 이 쭌 백화점 뒤쪽, 여기는 어, 구 층짜리 아파트와 사 층짜리 아파트들이 주로 밀집되어 있고, 신축 아파트도 몇 개가 끼어져 있어요. 여기 이제 백십 번 학교라고 우즈베키스탄에선 초등학교 중에서는 명문 학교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학교가 중심에 있고, 아파트 전체 시세로 봤을 때 이런 찌아진 푸치카 이쪽보다도 같은 조건에서는 이쪽 지역에 있는 아파트가 더 비쌉니다. 보통 한 천 불 이상, 어, 매매가를 형성하고 있고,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관공서, 주거지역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아파트를 보실 때 현지인들 또는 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 쭌 뒤쪽에, 어, 이쪽 지역하고, 고급 아파트들은 이 세브첸코 거리 가에 있는 이쪽 지역이고요. 뭐 전반적으로 주거 환경이 가장 좋은 지역은 이 찌아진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여기에는 시장이 바로 이 알라이스키 바자르가 바로 인접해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참 가서 째취티리 째삐아치 있는 지역에 이제 Tashkent city라고 약간 동떨어져 있는 도심 재개발 지역이 있죠. 여기에는 가든시티 칠팔백 세대, 그리고 불바르라고 해서 약간 클래식한 고급 아파트들, 여기도 한 팔구백 세대 정도가 들어오고, 이외에도 이제 고층 아파트들이 리얼하우스, 그리고 네스트원 이쪽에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는 일반인들의 생활 베이스라기보다는 약간 비즈니스 베이스의 주거 환경으로 특징 지어질 수 있고, 주변에 우리가 흔히 이제 볼 수 있는 약간 시골스러운 그런 형태의 어, 상점이라든가 식당 같은 건 없고, 이 단지 내에 지어지게 될 고급, 고급 레스토랑이나 고급 상점들이 어, 아마 이쪽 주거단지의 배후 시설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지역들은 사실은 어, 그렇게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지역들은 아니라서 어, 나중에 좀 보고요. 제가 어, 이 찌아진 지역하고 쭌에 관련된 현재 아파트 시세들을 조사를 한 게 좀 있는데, 그 내용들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아파트를 구입을 하실 때 고려해야 될 사항 중에서 물론 이제 입지 첫 번째죠. 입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돌아보시고 검토를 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근데, 어, 약간 한국하고 좀 다르게 아파트의 구조 방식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우즈베키스탄은. 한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그 아파트의 구조 형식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이 차이 나고 하는 경우는 잘 없는데, 여기는 예를 들면은 단열재를 쓴 아파트냐, 아니면 벽돌로 지어진 아파트냐, 아니면 피씨판이냐, 또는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냐에 따라 가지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예를 들어서 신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즘은, 요즘 짓고 있는 신규 아파트는 크게 이제 두 가지 구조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하나는 벽돌이나 경량 블록으로 기본 벽을 설치를 하고 그 바깥에 단열재를 설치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벽돌에 단열재를 설치한 경우는 뭐 불바르, 가든시티가 그런 경우고요. 경량 블록에다가 외부 단열재를 설치한 경우가 아카이시티, 미라바드 에비뉴, 엔알지 오이백 아파트의 뭐 고층 부분, 이런 아파트들은 보통 분양가가 천삼백 불에서 뭐 이천 불까지 하고 있고요. 단열재가 없이 조적만 이 점 공 비를 쌓은 아파트들이 또 있어요. 조적이 이 점 공 비면 두께가 오십 센티미터예요. 최근까지 우즈베키스탄의 고급 아파트들은 대부분 벽돌로 일 점 오 비로 구조벽을 쌓고 그 바깥에 영 점 오 비 치장 벽돌을 쌓은 케이스가 많았는데, 그렇게 해서 한 칠 층에서 팔 층짜리로 지은 아파트들, 층고는 한 삼 미터 정도 되고, 그런 아파트들이 고급 아파트에 속해 있고요. 지금도 그런 식의 아파트가 많이 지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개 단열재를 쓴 경우와 안 쓴 경우의 분양가의 차이가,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삼백 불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단열재를 썼을 때 안 썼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느냐. 기존의 조적식 아파트 이 점 공 비 오십 센티미터 벽체를 했을 때 단열 기준을 충족을 하고, 또 우즈베키스탄의 겨울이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혹시 뭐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이 벽돌로 지어진 고급 아파트들, 이런 아파트들은, 어, 크게 단열의 문제는 없다. 다만 유지관리비 상에서 이제 뭐 냉방이나 난방에서 비용이 좀 더 나오거나 덜 나오고 할 수는 있지만, 우즈베키스탄의 그 전기세나 난방비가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크게 뭐 지장을 주는 그런 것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잘 안 쓰는 공법인데, 소련 시절에 지어진 typical 아파트들, 보통 이제 판넬, 우리 조립식 아파트라고 하죠. 피씨판으로 지어진 이런 아파트들은 보통 구 층에서 십이 층 정도 규모에 많이 적용을 했었고, 이 판넬식 아파트 같은 경우에 같은 조건에서 조적식 아파트보다도 한 이백 불에서 삼백 불 가격이 싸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단열이 없기 때문에 겨울에 좀 춥다, 여름에도 좀 덥고 그 외부 열이 그대로 내부까지 전달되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센터 지역을 기준으로 한 칠팔백 불 정도 수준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이거보다도 더 열악한 경우가 이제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철근 콘크리트 아파트는 보통은 십이 층 이상 아파트에 적용이 되어 있어요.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어, 이유가 아파트가 고층으로 올라갈 때는 구조 강성을 더 높게 하기 위해서 철근 콘크리트로 아파트를 우리나라처럼 짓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면이 피난 구조 때문에 각각의 아파트들이 다 외기를 접하는 형식으로 구조가 취해져 있어서 판넬 아파트보다 더 추워요, 이 아파트들은. 그래서 사실은 십이 층 이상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아파트들은 부동산 투자의 대상으로 보기엔 좀 어렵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신규 아파트 분양 시장을 관심을 가지신다 그러면 단열재와 벽돌이 있는 아파트도 괜찮지만 그냥 조적으로 지어진 그런 아파트들도 크게 단열상의 문제는 없다. 뭐 디자인이나 입지 정도만 확인하시고 괜찮다 그러면 그런 아파트들도 충분히 투자의 어떤 그런 적합한 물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 차 아파트, 우리 세컨 마켓이라고 하는데 기존 아파트 시장을 보신다 그러면 예를 들면 사 층짜리 엘리베이터가 없는 저층 센터 지역에 그런 아파트들도 보면 이제 인테리어가 잘 돼 있는 경우는 뭐 천삼백 불, 천사백 불까지도 해요. 사 층짜리 낮은 아파트들도. 인테리어가 없는 경우는 한 천 불에서 그 아래 정도, 구백 불 정도 하고, 그런 아파트는 아니면은 구 층짜리 아파트. 어, 구 층짜리 아파트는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추위가 있으니까 평면을 잘 보시고 외기와 접하는 면이 적은 쪽으로, 예를 들어서 끝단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면이 외기에 접하기 때문에 겨울에 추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잘 피해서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짧게 타슈켄트 센터 지역의 아파트 입지 조건하고 아파트 구조에 따른 가격 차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이런 기본적인 컨셉을 가지고서 실제로 아파트 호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제가 조사한 자료들을 가지고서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